인터뷰 한번 하셔.
인터뷰 한번 하고 가세요. 예, 일로 오세요. 어, 부부, 부부, 부부. 예, 일로 와요, 부부, 부부. 일로 와요, 부부.
아, 고맙습니다.
네, 아니요.
네네, 이쪽으로. 예,
저희 당연히
부부께서 이렇게.
일로 오세요.
해야 돼요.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아, 아유, 세상에.
우리 부부시네. 예, 예, 어디 사시는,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광주요.
경기도 광주에서.
예, 예.
어이구, 깜짝 놀랐네. 난 전라도 광주에서 왔는 줄 알고.
그럴까요?
예, 어, 부부신데 지금, 어, 이렇게 피켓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 걸 뭘 알리시는 역할을 하셨어요?
어,
정치 방역인 줄 알면서 협조해 줬더니 근거는 없고 규제만 있는 황당한 거리두기 사 단계, 만원 지하철 버스는 되고 택시는 이 명으로 제한, 공적 모임 규제 기준 없고 사적 모임만 규제, 오후 여섯 시 전엔 되고 이후엔 안 돼, 교회 무료 급식은 되고 예배는 안 돼, 콘서트 오천 명은 되고 결혼식은 친족 사십구 명까지, 헬스장 빠른 노래 안 돼, 빠른 걸음도 안 돼.
예,
황당한, 예, 그러한 그 규제를, 예, 가지고 있는 것을 알리고 오셨는데, 오늘 그 몇 시부터 나오셔서 지금까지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주일 예배 끝나고 바로
바로 오셨어요?
예, 예.
경기도 광주에서? 아이고, 그러시구나. 어떻게 저기 돌아다녀 보시니까, 어, 좀 분위기나 어떤 그 효과적인 면이 좀 있어 보이는지요?
그 이제 어제도 나왔었는데 진짜 한 사람이라도 더 나와서 같이 힘을 모아야 되겠다.
아, 예, 어제도?
대한민국이 정말 당시 일어나야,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 이런 마음들, 간절한 마음으로, 예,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고, 정말, 정말 우리가 하나로 모여야 되고, 어떻게 보면 안타깝지만 또 우리가 한국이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이 소중한지를 정말 깨닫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모든 세대가. 그렇지 않았으면 깨닫지 못하고 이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너무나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보면은 도리어 이 악한 정권 때문에 대한민국이 하나로 모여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믿고요. 이 악한 정권 무너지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가기 원합니다.
네, 이렇게 광복, 어, 칠십육 주년을 맞이한 가운데, 예, 지금 대한민국 수도 중심부에서 광복을 축하하고, 어, 기-, 기념을 해야 되는 이러한 그 마당에, 예, 전부 펜스와 예, 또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이렇게 통제를 한 모습을 보고 상당히 많이, 예, 현장을 이렇게 직접, 예, 보시면서 많이 무너져 내렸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laughs> 너무 어이가 없는 예, 이런 광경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프고 아 정말 진짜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어떻게 우리 선조들이 정말 희생해서 얻어낸 자유인데 어, 이렇게 모든 자유를 잃게 되는 이런 지경까지 왔는지 너무 속상하고요. 정말 빨리 우리 이 자유를 되찾아야 되겠다는 생각했습니다.
그 문재인의 그 실체를 알게 된 것은 언제부터 아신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한 분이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계속 그 대통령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막 외쳤는데 그때는 사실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진짜 그분 말대로 되어가는 거예요, 계속.
어.
그러니까 그때에서 이제 깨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너무나도 안타깝고 사실 어 이제는 뻔히 보이는데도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묻혀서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안타깝고 사실 우리 경찰들이 너무나도 진짜 국민을 위해서 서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정권 바뀌면 또 다른 어 정권이 바뀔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제시대에 그냥 순응해가지고 경찰들이 일제의 앞잡이수 노릇을 해버리는 격이 되는 거죠. 역사 속에 사실 얼마나 심판을 받겠어요. 그냥 중립적인 위치로 있으려고 하는 경찰이 그렇게 되지 못하도록 사실 문재인이 이렇게 어, 해놓은 거거든요. 우리가 무엇만 봐도 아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오 년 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하든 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다 간절해요. 경찰도 마찬가지예요. 언제 경찰하고 우리가 이렇게 대치되면서 일반 사람하고 대치되면서 있어 본 적이 언제 있어요? 없어요, 역사상에. 이때 왜 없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사실 다 우리 경찰도 우리 국민인데 군인도 우리 국민인데 어떻게 하다 이렇게 갈라지게 됐는지 이것은 분명히 이 정권에 너무나도 악하고 사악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국민을 이렇게 갈라놓고 국민을 이렇게 상처를 주는 너무나도 악한 정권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어, 그래요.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감사합니다.